테마 사십칠인데요. 어, 테마 사십칠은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 개업 공인중개사가 중개업을 하다가 폐업을 합니다. 폐업 신고했다가 자격은 있으니까 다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수 있죠. 어, 폐업 신고했다 다시 등록한 개업 공인중개사에 대한 행정처분을 공부합니다. 어, 우리가 방금 전 테마 사십육까지 공부한 것은 폐업하지 않은 상태에서 법 위반한 개공에 대해서 행정처분하는 내용을 공부한 것이고, 지금부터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업을 하다 폐업했다가 다시 나중에 등록을 한 이 개공에 대해서만 별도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폐업 후 재등록 이런 말이 없으면 폐업하지 않은 개공을 말하고, 폐업 후 재등록 이렇게 나왔을 때만 어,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한 내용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요에 대한 내용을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폐업 전 지위승계부터 볼게요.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신고 후 다시 등록을 한 때는 폐업신고 전에 개업공인중개사의 지위를 그대로 승계합니다. 그 말은 폐업신고했다 다시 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는 폐업신고하기 전에 개공이 했던 어, 위반행위 이런 걸 그대로 가지고 간다, 그 말입니다. 어, 당장 이 규정은 법인의 대표자를 포함한다 해놨습니다. 그 말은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폐업했다가 나중에 다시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로 등록을 했을 때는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의 지위를 그대로 가지고 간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폐업했다 다시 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는 폐업 전에 자기가 했던 걸 그대로 갖고 가는데 어떤 걸 갖고 가느냐? 두 가지를 갖고 갑니다. 하나는 처분 효과의 승계, 또 하나는 위반 행위의 승계. 그럼 처분 효과의 승계부터 보겠습니다. 처분 효과의 승계. 폐업 신고 전의 업무정지 처분의 효과 및 과태료 처분의 효과는 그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 개공에게 승계된다. 어, 요건 무슨 말이냐면 폐업했다가 다시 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는 폐업 전에 업무정지 처분 받았던 거, 그리고 폐업 신고 전에 과태료 처분 받은 것도 그 처분 받은 날부터 일 년간은 그대로 가져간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반행위 승계 보겠습니다. 원칙, 폐업 신고 전에 위반행위, 가로 열고 등록 취소 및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에 대하여 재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에 대해서 행정처분할 수 있다. 그 말은 뭐냐면 어, 법을 위반했어요. 그 위반행위가 등록을 취소해야 되거나 또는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 위반행위거나 또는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했어요. 근데 등록 취소나 업무정지 처분 받기 전에 폐업을 먼저 했어요. 폐업했다가 좀 지나서 다시 등록했어요. 하더라도 폐업 신고 전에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위반행위 또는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 위반행위 또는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행위를 다시 등록한 개공이 그대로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등록한 이후에 폐업 신고 전의 위반행위에 대해서도 등록 취소, 업무정지와 같은 행정처분을 할 수 있게 한 거죠. 그래서 원칙, 폐업 신고 전에 등록 취소 및 업무정지에 해당하는 위반 행위에 대하여 다시 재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폐업 전에 위반 행위를 가지고 행정처분, 즉 등록 취소, 업무정지 이와 같은 행정처분을 할 수 있다 해놨습니다. 기역번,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해서 재등록한 개공에게 등록 취소, 업무정지와 같은 행정처분을 하는 경우에는 폐업기간, 폐업사유 등을 고려해서 행정처분을 하게 됩니다. 특히 니은번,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를 원인으로 등록 취소 처분을 한 경우 그 결격기간은 등록 취소 처분 받은 날로부터 삼 년에서 폐업기간을 공제한 기간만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은 폐업 신고 전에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위반 행위였어요. 근데 등록 취소 처분 받기 전에 먼저 폐업했어요. 그리고 한 일 년 지났다가 다시 등록을 하여 중개업을 다시 하다가 웬걸 폐업 신고 전에 등록 취소에 해당되는 위반 행위가 다시 등록한 이후에 적발됐어요. 하더라도 폐업 신고 전에 등록 취소에 해당되는 위반 행위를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등록 취소 처분을 할 수가 있다 그랬죠. 이때 등록 취소 처분을 받으면 본래는 등록 취소 처분 후 삼 년간 결격기간이 적용되는 게 원칙이지만, 다만 폐업 전에 위반 행위 때문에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등록 취소가 되었을 때는 그 결격기간은 등록 취소일로부터 삼 년이라는 기간에서 폐업했다 다시 등록할 때까지 기간인 그 폐업기간을 빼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일 년간 폐업했다가 다시 등록한 개공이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 때문에 등록이 취소됐을 때는 등록 취소일로부터 삼 년에서 폐업기간 일 년을 빼요. 그럼 결국은 등록 취소일로부터 이 년간만 결격기간이 적용된다 그 말이죠. 자, 이와 같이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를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등록 취소, 업무정지라는 행정처분을 할 수 있는 게 원칙이지만, 다만 이 번 예외적으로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해서 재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행정처분, 즉 등록 취소나 업무정지 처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어떤 경우냐면 박스에 있습니다. 기역번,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가 등록 취소에 해당되는 경우인데, 만일 폐업기간이 삼 년이 초과됐다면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하여 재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폐업 신고 전에 행위 가지고 등록 취소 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해서 폐업기간이 삼 년 초과되면 등록 취소를 못한다는 말은, 폐업기간이 삼 년 초과됐다는 것은 스스로 중개업을 안 한 기간이 삼 년 초과됐다는 말이죠. 그 말은 등록 취소 처분을 하지 않았어도 스스로 중개업을 안 한 기간이 삼 년 초과됐다 이거예요. 그러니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해서 등록 취소 처분을 하지 않았지만 폐업했다 다시 등록할 때까지 기간인 폐업기간이 삼 년 초과되면 이거는 스스로 중개업을 안 한 기간이 삼 년 초과됐으니까 등록 취소 안 했어도 등록 취소 처분 받은 거와 진배 없으니까 폐업기간이 삼 년 초과되면 폐업 전에 행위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등록 취소 처분을 할 수가 없다 한 거죠.
또한 니은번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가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경우 해놨어요. 폐업기간이 일 년이 초과되면 폐업 신고 전에 위반 행위에 대하여 재등록한 개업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업무정지 처분을 할 수가 없다 해놨어요. 자, 폐업 신고 전에 법을 위반했는 행위인데 그 위반 행위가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행위예요. 근데 폐업했어요. 업무정지 처분 받기 전에 폐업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다시 등록했어요. 폐업했다 다시 등록할 때 기간이 폐업기간인데 폐업기간 일 년 초과됐어요. 그런 경우에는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폐업 신고 전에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행위한 것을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업무정지를 못한다 이거죠. 그 이유는 스스로 중개업을 안 한 기간이 일 년 초과됐죠. 이거는 업무정지 처분을 받지 않았어도 스스로 중개업을 안 한 기간이 일 년이 초과됐으니 업무정지 처분 받은 거 진비 없다 이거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중된 행정처분할 때 최근 일 년 안에 몇 번 업무정지 처분, 몇 번 과태료 처분 받고 다시 위반행위했을 때 가중된 행정처분을 하는데요. 폐업기간이 일 년이 초과됐다는 것은 가중된 행정처분을 할 수 있는 고려기간 일 년도 지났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폐업기간이 일 년이 초과됐다면 폐업신고 전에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위반 행위를 한 것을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업무정지를 할 수가 없게 한 거죠. 예. 그래서 폐업기간이 삼 년 초과되면 폐업 전의 행위를 가지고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등록 취소할 수 없다. 폐업기간이 일 년 초과됐으면 폐업신고 전에 업무정지에 해당되는 행위에 대해서 다시 등록한 개공에 대해서 업무정지할 수가 없다. 이거 좀 알아두시게 됩니다.